아이고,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다시 이제 본래대로 또 이제 살면 되는 거네요.
네.
그쵸? 예.
네, 맞습니다.
예.
<laughs>
어떻게 명절 기간 동안에 공부 어떻게 좀 되셨나요?
어, 초반에 좀 못하다가 명절,
네네네. 어제가 구정날인데, 어제, 예.
명절, 명절, 네, 어제부터 좀 했어요.
어유, 그러면 성공하신 거예요. 그러면 앞에 못해도 이제 오늘까지 휴일이니까 어제 오늘 하셨으면, 예, 많이 하신 거예요.
네, 네.
예. 안 어려웠죠. 4번에 3번은 어떠셨어요? 4번에 3번.
아, 이 3번이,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어떤 걸 지원하고 있는지는 알겠는데, 이게 이렇게 쓰는 게 맞나?
예.
약간 싶었어요. 아, 음,
어, 쓴 거는 잘 썼는데. 왜 선생님 이게 맞나 싶었어요?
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환경 지원 쪽에서 하나 쓰고 상호작용 쪽에서 하나를 쓰라고 하는 것 같은데, 이게 그 상호작용에서 관찰만 저는 보였는데, 약간 이게 맞나 싶으면서 썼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네네. 어, 맞아요. 근데 왜냐하면 요거 해설에 보면은 상호작용의 관찰, 함께 놀이하면서 질문하기, 제안하기, 정서적 지원하기 이런 게 있잖아요.
네.
그거 중에 답 쓰면 돼요. 요거는 이제 실행자료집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제 갖다 쓰는 항목을 그대로 나눠야 돼요.
음,
실행자료집대로. 막 자유롭게 쓰면 안 되고 실행자료집에 있는 카테고리대로 쓰면은 맞는 거예요.
네.